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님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이일 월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힘들었던 부분들 빠르게 이 중국에 대한 전략을 새 판을 돌입하면서 이차전지 육성에 올인을 들어갔습니다. 바로 포스코 그룹이죠. 장인영 회장님 이 대통령 방중 때 함께 동행한 계기가 분명히 있었고, 앞으로 실력 전략에 대한 구상, 그리고 현재 배터리 수장들과 회동을 이미 들어갔어요. 원료 공급망 연구개발 협력을 확대하면서 철강을 조금 줄이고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이차전지 중심의 미래전지, 그리고 포스코 디엑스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고, 이러한 상승의 힘을 포스코 그룹, 포스코홀딩스에서 꾸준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주가가 다시금 원활하게 올라갈 수 있는 과정이 마련이 되고, 재료 소멸의 이슈는 절대 이탈하지가 않아요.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지금 여기 파란색 구간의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계속 이탈하지 않고 수렴하고 있죠. 즉, 이 기술적 반등의 자리가 분명히 나온다라는 겁니다. 물량대들이 많이 있는 구간을 돌파하고 재료 이슈 발표들이 지금 사 분기 실적 발표도 굉장히 뭐 긍정적이진 않지만 그만큼 그만큼 부정적이지도 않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재료에 대한 노력을 꾸준하고 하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항상 주가가 상승하나 하락하나 포스코홀딩스 매일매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포스코홀딩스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주주님들에게 여덟 시 삼십 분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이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바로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코스피 전망이 여러분들 오천오백 선까지 계속해서 나오면서 트레이더들, 저같이 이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들 모두 다 애널리스트, 자산운용사 입을 모아서 분산 투자의 완벽한 기회, 이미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죠. 종목 선점에 대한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일월 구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올인 피티에스 종목명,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 타점에 대한 부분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고 삼 차까지 추가 재료의 이슈 소멸이 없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로봇 섹터가 여러분들 한 주 정도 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이십일 세기 먹거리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죠. 로봇 섹터에 대한 필수 조건, 감속기에 대한 계약이 계속되는 다수의 기업들과 수주의 상승, 완벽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연일 신고가를 기록해주면서 오늘 역시 사천오백팔십 선까지 돌파를 해줬고요. 지금의 자리에서 전망 정책이 유동성을 얻고 붉은 말처럼 계속해서 오천오백까지 가능하다. 즉 기회가 한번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반기의 기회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자, 우리 우린 비티에스 이미 빌드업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조용한 저점을 꾸준하게 높아가는 과정에서 한 방을 항상 노리고 있죠. 재료가 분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일월 구일 우린 비티에스 금요일에 여러분들은 모두 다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지만 제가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타이밍, 우리는 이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 대비 리스크까지 항상 준비를 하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십오 퍼센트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엄선된 종목을 선점하시는 것도 그만큼 쉽지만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식 전문 유튜브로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같이 시장에 살아날 때 상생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면서 이미 천여 분이 가까이 함께 꾸준하게 체크를 하고 계시죠. 많으신 분들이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굳이 종목 문자는 굳이 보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문자 전송이 천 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음을 여러분들께 조심스럽게 설명을 드리고요. 요즘 내 친구는, 내 주변 지인은 계속해서 주식시장에서 현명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데 이 종목 선점이 어려우셨던 분들, 화면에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즉 장시작 삼십 분 전에 모두 다 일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죠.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기회를 여러분들께서도 꼭 누리시기 바라고요. 천천히 종목 체크 해보시다가 내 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매수와 매도의 버튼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고 누르시는 거기 때문에 그 어떠한 조건 강요도 없이 천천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놓치지 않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 모두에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같이 준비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있었던 해외 증시 다우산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까지 빠른 회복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순환매매 과정에서 지금 움직임이 매우 긍정적으로 나올 것으로 꾸준하게 예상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상승이 힘이 좋은 우리 포스코 홀딩스가 될 수가 있고, 테마별의 이슈도 분산 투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할 때는 시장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업황들 여러분들이 종목 선점하시기가 쉽지 않죠. 월요일에 엄선된 종목 화요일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요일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은 모두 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지금 수급의 움직임을 보시면 오히려 외인들이 계속해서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조금씩 물량을 확보해주고 있고 기관과 금융 투시 마찬가지입니다. 연기금이 지금 여러분들 반도체 섹터의 자금이 엄청 쏠리고 있어요. 이게 순환매의 차익 실현들이 나오고 뭐 조선이라든가 방산, 이차전지의 두른 곳으로 꾸준하게 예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열려 있고 혹시라도 모르는 이 공매도의 리스크를 보시더라도 우리 포스코홀딩스 외려 물량을 담아내는 과정이에요. 왜 일자 바닥권이기 때문에 매매 비중이 삼 점 구공 퍼센트인데 삼십만 사백삼십삼 원입니다. 물량을 담고 끌어올린 게 바로 공매도의 자금들이 된 거예요. 그만큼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수가 있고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님들께서도 항상 실시간 변동에 대한 준비 제가 좀 미리미리 안내를 드리죠. 제 영상 하단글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요. 클릭하시게 되면 우리 텔레그램 링크 같이 남겨놔드렸기 때문에 많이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이러한 증시 최대 오천오백 포인트를 간다. 바로 정책 유동성을 얻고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임들께서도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미리미리 준비하는 과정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놓치지 않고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일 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